제가 좋다는 음식물 처리기는 거진 다 써봤는데요. 결국에는 이거 쓰게 되실 거예요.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 아니고 MAX. 단점은 없고요. 장점은 딱 다섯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대용량. 사이즈 한 뼘은 그대로인데 기존 이 리터에서 삼 리터로 용량 개선. 햄버거는 무려 열 개, 엽기 떡볶이 한 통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용량입니다. 두 번째, 건조통. 블레이드 길어지고 사중 구조로 개선. 먹고 남은 치킨뼈도 사정없이 갈아버리는데 코팅까지 더 좋아지니까 잔 스크래치 하나 남아있지 않더라고요. 세 번째, 필터. 결착부 구조가 바뀌어서 밀폐력도 강화. 청국장 같은 거 넣어도 냄새 새는 일이 없습니다. 네 번째, 자동화. 음처기 업계 최초로 무게, 온도, 습도까지 sensing해 적정 처리 시간을 스스로 계산해줍니다. 건조한 볶음밥 대 컵라면을 비교하면 습도가 다른 만큼 처리 시간도 달라지니까 음식 종류에 상관없이 넣기만 하면 끝입니다. 다섯 번째, 가격. 이 모든 개선점에도 가격은 여전히 사십만 원대. 다른 장점도 너무 많아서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까요. 애매한 제품 사지 마시고 미닉스 더 플렌더 맥스로 사시면 됩니다.